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맛있겠죠? 때깔 좋죠? 와, 아니, 화, 휴대폰이 새거라 화질이 좋긴 좋네. 그런 것도 있지만은, 야, 맛있겠죠? 어때? 어때요, 여러분? 음. 대패삼겹살. 대패삼겹살 너무 얇은 게 아니고 적당히 얇네요. 이게 나서요. 그죠? 너무 얇으면 또 그건데. 예. 음. 어머니는 거기 또 놀러 가시는지 뭐 거기에서 어, 드셨다고. 예. 혼자 또 어. 음, 동태국. 동태는 다 먹었어요. 또 어, 어제 어머니께서 동태 철 그거 사와가지고 철질한 거, 예, 또 따로 추가로 어, 하나 더 주셨더라. 국 끓여 먹으라고. 어. 음, 이렇게 전라북도 인심이 좋아요. 예. 음, 다음에 또 사 먹게 되겠죠. 예. 어, 익은 다음에 어, 싸고 먹는 거 어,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정지시켜놨다가, 예. 그래, 이거 갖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익은 거. 음. 아, 때깔 좋죠, 들기름. 음, 야, 직접 짠 거 구십 점 구구 퍼센트. 어, 약간 대가리 쪽. 저는 그 파를 대가리 쪽을 좋아해요. 예. <laughs> 특히 삼겹살 고추. 청양고추 아닌데 엄청 매워요. 예. 양파도 꺼-, 꺼내려다가 그냥 아예 귀찮아가지고. 음, 김장김치. 예. 아, 밥 조금. 음, 오케이. 예. 음.
음. 좀 꺼, 거의 다 익었으니까 껐다가, 음. 전기료는 엄청 좋아요. 전기료는 엄청, 어, 우리 집은 뭐 혜택을 보니까 빵원 나오잖아요. 한 지금 어, 삼 개월 연속 빵원 나왔어요, 전기세. 근데 전기로 하는 게 좋아요. 가스는 많이 들어가니까. 예. 빵원, 전기요금 그때 빵원 나온 거 봤죠? 음. 이것도 혜택을 보기 때문에 시골이다 보니까. 예. 전기요금 빵원. <laughs> 저것도 저런 거 이제 큰다고 해서 막 함부로 뭐 틀고 그러진 않아요. 당연히 삼겹살 먹으니까 저 환풍기 틀은 거고, 뭐 전기세 다 꺼놔요. 예. 전기 다 꺼놓고, 예, 여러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? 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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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끝나버려요. 아유, 환상의 조합이네. 와. 전 약간 태워 먹으니까. 음. 오늘 또 여기까지만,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음식은 안 남깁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어지간한 거 다 먹는다. 음. 목 날라가니까. 네. 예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음, 오야스 빵대 대패 삼겹살, 음, 동태국에, 음, 김장, 동태 김장김치 상추. 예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는 음식 많이 드세요.